누가 50이에요?
어? 그대로야, 그대로.
저희가
코트 안 바꿨으니까. 53으로 이기고 있어.
누가요?
너네 팀이.
아, 이기고 있어요?
어.
1점 이기고 있어.
1점 차 이기고 있어.
<laughs> 아우,
거기 한 점 많이 한 명 좀 잡아봐.
아,
10번 강백호 아니야.
나 꾸라기.
오! 아, 동갑이구나, 현우랑.
누가요?
성욱이랑. 달린다! 성욱이 달린다!
못 잡을 줄 알았다, 이제. <laughs>
태양이 몰랐다.
좀만 점프하면 잡을 것 같았는데.
아니 근데 점프를 안 하지 않았어요?
<laughs> 점프 안 했지, 너.
아니야, 지금 다 한 건데 왜?
<laughs> 다 한 거야?
그럼.
점프가 5cm 뛴 것 같은데?
<laughs> 오, 진짜.
쟨 점프 말고 팔이 늘어나.
<laughs>
쟤 리바할 때 점프 안 된다. 팔이 늘어나지.
에이,
너 어디 하는 거야?
화장실 가시는 것 같은데.
아, 그래? 나이스. 동훈이가 쏴야 돼, 동훈이가! 좋아, 좋아, 좋아! 아유, 씨.
<laughs> 조용히 못 할까?
어?
조용히 못 할까?
해야? 즐겁게 농구하는 질롱이. 오, 아.
에이.
기현이 올라가나?
7초!
어, 아.
상현이 형 7초 바일레이션. 아. 성삼이가 다 보고 있어.
됐다.
90도씩 되게 잘 넣으시네. 동훈아, 왜 슛을 이렇게 좀 맞박 빡빡 쏴봐.
아, 근데 여기 너무 미끄러워요.
아, 다칠까봐?
어우. 우와.
못 찍었다. 아.
아니 대표님 갑자기 너무
아.
오.
자,
와.
아직 한 점도 못 넣었어. 성욱이가 풀어야 돼. 3점이야?
3점.
야.
아, 비슷한 3점입니다.
성당이 뭐야? 언제 어디서 올라갈지 모르니까 3점을 막으려고 해도 진짜 말 그대로 붙으면 딱 뚫고 안 붙으면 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오. 아.
고고고고고고고고! 고! 아이씨. 한 게임은 존나 빡세게 한번 뛰어봐야 돼. 땀을 내야지. 어우, 너무 살이 쪄가지고 살이 안 빠진다.
몇 킬로야, 넌?
나 80.
그러면서 이제 90이 되는 겁니다.
아직까지 88, 그러니까 역대 제일 많이 찐 거 86, 7?
오.
이렇게 찔 때마다 꼭 스트레스 한 번씩 와서 살이 빠져. 살 빠지는데 스트레스가 최고인 것 같아.
아.
동훈이 가! 3! 오! 몇 점이야?
아니요, 역전.
역전?
2점.
이게 마지막 쿼터야!
19타 아닙니까?
아, 10쿼터 하는 거야? 어! 나이스!
와!
사장님 백코트 안 하는데요? 태양이 백코트 안 하는데요?
태안 수비도 안 하고 공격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지? <laughs>
열렸다. 아.
아.
들어왔다.
까비.
3, 4.
아, 3를 뭐 3가 터져보네, 저기.
성삼이가 있잖아, 저기. 성삼이다. 동점이야?
2점.
아니요, 한 골차.
성우가 집에 가기 전에 땀 나고 가라. 어우, 나이스 무빙. 아이고! 동점! 야! 뭐 하는 거야? 몇 초 남았냐? 얼마 안 남았지?
예, 1분.
아, 1분. 나이스! 생각.
이제 넣으면 돼, 넣으면 돼, 이제.
2점인데 3점 걸렸다. 오! 슛인 줄!
아, 슛 아니었어, 방금 패스야? 성삼이 올라간다.
어.
와.
수비만 몰라, 수비만 몰라.
성욱이 드라이빙 한번 해야지. 오늘따라 유독 힘들어하는데, 저거? <laughs>
와, 이거 트래블 아닙니까?
트래블 같은데.
트래블인데.
<laughs> 아, 짧아.
걸었는데. 오.
어우, 이거 큰일 날 뻔했다.
걸은 거 같긴 한데 난 제대로 못 봤어.
걸었어.
걸었어?
네.
와!
2점?
2점.
2점, 2점, 2점.
3점!
3!